오늘은 팔월 육일 화요일, 날씨는 흐립니다. 어제 태풍 힌남노가 지나갔습니다. 음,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. 큰 피해는 없었지만 가로수가 넘어지고 낙엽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오전에 낙엽을 쓸고 청소도 하였습니다만 아직 낙엽이 많이 떨어져 청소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밤새 그 심한 바람과 비바람을 무릅쓰고 비둘기가 꼼짝도 하지 않고 부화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 그 심한 비바람에도 둥지를 떠나지 않고 <clears throat> 둥지를 계속 지킨 것 같습니다. 알을 보호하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. 자연은 위대합니다. 태풍도 태풍의 위력도 위대하고 또 비둘기의 또 부화, 자연의 이치 참 위대합니다. 부화가 아직 계속 앉아 있습니다. 당겨보겠습니다. 당겨보겠습니다. 당겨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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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있지요. 여기 있지요. 여기 있지요. 아직 앉, 아직 계속 앉아 있습니다. 몇, 이번 주에 아직 부화가 안 된 거 보니까 이번 주에는 부화가 될 것 같습니다만, 팔월 십이일이 추석이니까 팔월 십이일 날 부화가 되려나? 그러면 팔월 십이일이 생일이 되겠네. 인정이도 팔월 십오일이 음력 생일인데 비둘기도 팔월 십오일을 생일을 날짜를 잡았나? 아직 부화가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한 달 조금 이번엔 부화가 좀 늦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부화는 그래도 일정하겠지요. 눈을 깜빡깜빡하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상 함안에서 태풍 힌남노가 지나간 오전에 조응섭 탐조사가 전해드렸습니다. 에스에스비에스 감사합니다.